아이씨.
아, 천천히 해. 누가 쫓아오니? 우리 시간도 많은데. 보는 것보다 나아.
내 견우 실패한 거 아니야?
아시아나항공 팔팔공오 편 부산으로 출발하시는 고영수 손님, 고영수 손님.
유튜브 올려야지. 나 아홉 명 됐어.
한 줄 가지고.
어?
그냥 엄마랑 오빠랑 세 명이잖아.
아니야. 아무도, 아무도 나 구독하지 않았어. 나 아홉 명 됐어.
같이 안 먹자 그래. 어, 언니 괜찮다 같이 먹자. 아니, 나 같이 안 먹자.
날씨가 아쉬운 건지 좋은 건지. 이러니까 오히려 여기가 운치가 있는 건지.
보이죠?
예, 안 보인 사람 눈이 이상한 사람이야.
어떻게 이렇게 큰 돌을 어떻게 여기다 갖다 놨어? 세상에. 진짜. 되게 넓어. 이거 다 보면은 세 시간 걸린다 하지 않았어?
그래?
응. 한, 뭐 한 구역 보는데 무슨 뭐, 뭐라고 돼 있던데?
그럴 것 같아. 엄청
와, 이거 왠지 왜 이렇게 멋있어? 일로 하염없이 걸어갈 수 있겠다. 난, 난 평지.
엄청 넓다.
용암국? 여기서 용암이 쏟아져 나온 거야? 와, 신기하다. 동글동글. 멋있구만.
이쪽 건, 이쪽 라인은 일부러 담배
와, 여기 진짜 규모가 장난 아니다.
이거 들어서 들리면 가져가도 돼. 움직이지도 않네. 사람들 다 나 같은 거 아니야?
초콜릿 내놔. <laughs> 초콜릿 내놔, 초콜릿. 응? 초콜릿 같이 생겼잖아.
쟤는 괴물 같아.
그림자. 그림자로 해놨네.
대박.
돌하르방과 십자가. 너무 을씨년스러움. 비까지 추적추적 오고. 예쁘긴 한데 근데. 이 풀, 어우, 이 풀.
어.
영화 같아.
우와, 완전 멋있어.
무섭다, 이야. 막 다 살아 움직일 것 같다.
진짜 박물관이 살아있다, 여기서. 한국판으로 하면 여기서 찍으면 되겠네.
세상에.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어.
너무 멋있어.
와, 사진으로 표현이 안 되네.
그래, 그래.
지금 이, 이, 이 뿌옇고 이 안개 낀 거면 가시거리가 한 백 미터?
아직
너무 멋있다.
너무 멋있는 게 아니라 웃었다, 웃어.
을씨년스럽지.
음.
어쩜 이래? 야, 언제 세상 늠름함.
그거 거기 가면 길 막자 갖고.
응.
엄청 예쁘다. 가까이 찍어야 예쁘냐?
황우지 선녀탕. 와, 조개조개 동그라미. 외돌개 어딨어?
저쪽 넘어가면 있는 거야?
반대쪽?
어, 그런 거 아니야?
오케이. 와, 너무 좋아. 절로 가자고?
어, 안 가자. 가자. 안 그래?
외돌개. 야, 오히려 더 안 보인다.
응?
오히려 노을 지는 건 더 안 보여.
저기까지 그럼 가야 되겠다. 그럼 저기까지 가야 돼. 내가 너 훈련시키려는 건 아니야.
가자. 언제 또 와?
그럼 언제 좋아?
빨리 가자. 풀이하겠다. 하늘이 막 맑아지고 있네. 구름이. 예. 그래. 하루는 흐리고 하루는 맑으면 돼.
어, 오늘 얼마나 괜찮았잖아.
내일 날씨 되게 좋을 거야. 그지? 와, 예쁘다.
야, 저쪽 방 밝아. 많이 준다.
오, 아까 이천 원 또이또이.
아니지, 그거는
또이또이거든?
집에 가는 거면 사가고 싶어. 어, 오천 원.
만 원.
몰라?
아.
내가 그런 거 같더라고. 그 말없이 조용히 눈앞에 그 어미새가 이제 새끼들을 먹으라고.
예, 여기 있습니다.
아니 왜 또 여기 영화까지 아니
내가 담가놨어.
또 그날
거의 거 아직 안
육육육오.
이렇게 열고 가시면 돼요.
네. 야, 내가 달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?
아니야? 몰랐다.
참. 주워 터지고 싶노. <laughs> 달, 촛불,
보름달 봐. 되게
그 다음에 조명, 우리의 숙소, 굿인 호텔, 이름만 호텔. <laughs>
뭐지?
이름만 호텔.
되게 되게
어? 문 열려있는 줄 알았네, 씨.
어?
어?
내가 아까 닫고 갔는데? 가방을 확인했는데? 헐? 뭐야? 문이 열린 거야? 내가 안 닫은 거야? 닫고 갔는데? 너 가방에 뭐 있냐?
지갑은 가져가는데?
나도 지갑 가져가고 나머지는 뭐 가져가도 상관, 상관없는데?
가져갈 거가 없는데?
어, 내가 아까 문 닫고 갔는데.
이렇게 튼튼한 허벅지로 이 남성 팬과는 허벅지 씨름을 펼칩니다. 모처럼 냉철한 승부의 세계를 떠나 따뜻한 추억을 쌓은 윤성빈은 당당히 새해 포부를 밝혔습니다.